내 자리. 너가 찍은 건 안 올려, 어차피.
저거는 시작될 거고요. 배가 불러서 고기를 그만 받고 싶다 하시면 그만 쪽으로 듣고
맛있게 드세요.
실례하겠습니다. 저희 음료 메뉴판.
이게 안 보여. 감자튀김. 뭐야? 오.
아, 뭐야, 나도 찍을 거야.
아, 짜증나, 이씨. 이게 붙겠냐? 나는 얼굴이 안 나오게 잘 되는데 너는 얼굴이 다 나오잖아. 왜 그런 거지 도대체?
안녕하세요. 얼짱입니다.
진짜
아니,
비주얼이에요.
나는 얼굴 안 나오는데?
<laughs> 지렸다. <laughs> 얼굴 너무 모자이크 귀찮아서 아마 영상 아예 잘라버릴 거야 내가.
아, 왜? 얼굴 나도 해줘. 호경아, 가만히 서 있어봐.
대가리 작아서 이거, 이 대가리 커서 이거 안 되는 거지? 정현아, 너 머리 유튜브에 올려도 돼?
김민재라고 하고 올려.
알겠어. 유튜브 찍어야 되니까 저기서부터 나오는 척해. 어머, 안녕. 그렇게 걷지 말라고.
아!
너 나 스토킹했지?
응.
솔직히 말해. 그건 뭐야?
응. 이거 내 에어팟.
민재? <laughs> 지렸다.
이게 진정한 콩나물 에어팟이거든요.
강영아, 뭐해?
안녕. Hi. 어. 왈, 왈. 떼찌, 떼찌, 떼찌.
귀척하지 마세요. 잼이 아이거든요. <laughs>
존나 멋있지?
대박해. 알려줘요, 님들아.
유난히의 누님이시다.
아니, 이 씹덕. 아니, 이 웹툰을 좋아하는 친구. 니 도대체 집에 가서 무슨 짓을 하는 거야?
나 잘 때 그런 거잖아.
아, 아니, 빠른 적은 있냐? 아니, 더럽지 않아? 너 교실 바닥에 막 굴러다니는 거를? 나 출연시켜. 아, 얼굴 가려져, 알았지? 어, 모자이크 해줄게. My phone. 아니, 발음 봐. 폰, 아이폰 13. 이거 교실 일찍 와서 ASMR 찍어야 되는데. 나 지금 일주일 동안 계속 결심만. 이렇게 책상에 이렇게 놔두고.
뭔지 알아.
나 마이브해. 야, 1+1이다. 결명자차가 1+1이야. 근데 보리차는 감사합니다.
이거 해야 되는 이거.
아씨. 소리가 안 들릴 것 같아. 장현아, 잘 가.
뭘 준다고? 뭘?
아.
네스퀵.
네.
김루빈 한 입 뺏어먹을 것 같은데 진짜 뺨 때린다. 내가 뭘 만든 거지?
야, 이거 아닌 것 같지 않아? 물을 먼저 넣은 다음에.
아니, 미친 전자레인지를 안 돌렸잖아. <laughs>
아, 진짜. 물 뜨거운 물이야, 이거?
어, 근데 전자레인지를 안 돌려서 소용이 없어, 그냥.
지렸다.
아니, 니 V 안 나와. 그렇게 찍으면 다리가 짧아 보이잖아.
뭐 잡아먹은 사람 같아.
근데 진짜 겁나 한심해 보이긴 한다. 김성원 빨리 되게 행복한 척하면서 걸어가봐.
왜?
영상 찍어줄게. 이전 내놔. 뭐야, 내놔. 뭐야, 똑같잖아.
아, 씨발.
어머.
호자, 넌 마스크에 뭘 묻히고 있는 거야?
뭐가?
아니, 얘 마스크에 벌레 붙이고 있어. <laughs>
민재쿤 보고 싶었다, 귀.
그냥 병신.
여보세요.
민지야.
민재야. 괜찮아.
민지야, 카메라 켜고 인사 좀 해줘. 호경TV야.
민재야, 호경TV 찍고 있는데 인사 한번 해줘. 호경TV야?
어, 진짜로.
어.
아, 저 졸기다. 이제 저 손을.
호경TV 출연.
예.
이거 꼭, 꼭 내보내줘.
지린다, 지린다.
빨리 가서 인증샷 찍을래? 일루미나티에서?
오케이, 오케이.
걔 내가 찍어줄게.
나도 찍어줘.
꺼져.
난 찍어라고. 이름을 붙여주자.
수액을 맞고 있으니까 수액 어때?
너무 좋다. 수액, 그래.
너무 재밌어. 준성아, 그렇게 살지 말자. 다시 절로 가. 틱톡 아님. 릴스도 아님.
어떤 놈이 내 옆에다가
안녕하세요. 뭐해?
우리 집 소감 말해줘.
되게 진짜 깔끔하고 최강 브이로그 집 같네요. 진짜 영상이랑 전혀 다를 게 없고 주작 뭐 이런 거 생각도 못 하겠고 너무 <laughs> 깔끔하고 예뻐요.
대본대로 잘해주었어.
너 일려 있냐? 응? 너 군대 안 가봤지? 아, 너 유튜브 올릴 거야?
어, 잘 가. 응.
올릴 거야?
응.
몇
적으로 겁나 잘할 자신이 없어가지고. 언제 발표인데? 오늘 6교시.
열공하는 척 할 테니까 너네가 되게 나 되게 공부 잘하는 모범생으로
나 최다 출연인데.
야, 우리가 그 2배속으로 움직여줄까?
이미지 쇄신 좀 해줘.
이 신호경 집 갔을 때도 얘 인터뷰 조작했어. 되게 깨끗하고 예쁘다고 하라고.
아, 그래?
그런 적 없어.
야, 그거 할까? 내 자신을 알라.
민재야, 민재야.
어?
코로나 어땠어?
나 코로나 존나 좋았어.
유튜브 각 장원은 프로 유튜버.
좋았다고.
야, 욕 썼잖아. 야, 다시.
안녕하세요.
민재야, 민재야.
어?
코로나 어떻니?
코로나 어땠어?
나 코로나 정말 아프고 강현이가 있어서 참을 수 있었는데 강현이가 없었으면은 나는 정말 힘들었을 거야.
그래, 강현아, 코로나 어땠어?
응.
민재야, 나 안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어.
강현아, 난 안 보고 싶었어?
안 보고 싶었어.
응.
그거야.
나 지금 겁나 모범생이다? 나 지금 KF94 쓰고 있고 교복도 가디건 입었어.
벌써 호경TV 찍는 거야?
나도 지금 교복 입었어.
어.
아, 뭐야, 호경TV 찍는 거였어? 호경아, 너무 보고 싶었어. 안녕하세요. 민재TV예요. 민재TV. 민재TV 인사드릴게요. 민재TV 인사드릴게요. 호경이가 쫓아와요.
너무 찐따 같다. 필터가 왜 이렇게 감성 있어?
뭔 필터야, 저거?
기흥니 댄스 따라해. 기흥니 댄스 좋아요.
어떻게 하라는?
기흥니 기흥니.
이게 뭐야? 그치? 야, 눈가를 안 먹으래.
아씨.
너 나한테 눈깔 뽑으라면 안 뽑거든.
뭐야 너?
하이츄.
내가 먹을 거거든.
하이츄. 여기 있다. 슈게임 중독. 야, 미용실 추천 좀. 순이네 미용실, 멋진 헤어샵, 쇼킹 머리방.
나 셋 다 깼어.
쇼킹 머리방이 내 취향이야.
야, 셋 다 어려워. 개어려워.
뭐 하는 거야? 이거 뭐 배 먼저 놓은 거야?
야, 그래도 얼추 맞추긴 했어. 여기까지 컬까지는.
너 100점 나왔어. 짱이야. 100점.
호경TV야?
뭐야?
차렷! 다음 주를
자기소개해줘, 얘들아.
안녕, 저는 호경이 짱친 1학년 7반 5반 김루민이에요.
저는 1학년 7반의 비주얼 담당을 맡고 있는 김민재예요.
저 여자 비주얼.
여자 비주얼은 난데. <laughs> 미안하다.
남자!
아, 지금 완전 개인 캠으로 찍고 있어. 아니, 안경이 나오지 말라고. 안경 나오면 찐따 같으니까.
안면?
안경. 바보야.
민재TV다! 민재TV! 민재TV다! 민재TV가 왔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민재TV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민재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는 축구부예요.
아니 손 들라고! 보경아 여기 축구부거든? 오면 안 될 것 같아.
바이.
하이틴 감성 느낌. 나는 주주가 제일 예쁘다.
응, 맞아, 맞아. 향을 안 뜯었거든?
아니 가위 그만한 걸 왜 들고 다니는 거야?